안녕하세요. 지니거나의
일상 리뷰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핫하디핫한 연탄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언박싱을.
뭐 맨날 언박싱이야.
언박싱을 그냥. 예. 자, 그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여기 딱 뜯는 위치가 있어서 여기 쭉 당겨서 열어보면 어, 가운데가 안 뜯기는데요?
보호해주려고 이렇게 띠가 있나 보다.
띠가 아니고 그냥 여기 안에 찝혀 있는 것 같아요.
아,
잠깐 조심히 조심히 꺼내야 돼. 특별히 완벽한 연탄빵을 갖고 왔습니다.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<laughs> 완전히 찌그러져 있었어요. 밑에 크림이 있네. 근데 진짜 연탄을 거의 그대로 구현한 것 같아요.
음,
느낌 있어요. 반으로 한번 잘라볼까요?
네.
엄청 맛있을 것 같아.
반으로 한번. 어? 뭔가 되게 뻣뻣한데?
뭔가 좀 딱딱한.
진짜 연탄이.
연탄 케이크 같아요.
짜자잔.
크림 있는 연탄 케이크?
아, 근데 크림이 딱 들어있는데 <laughs> 생각보다 빵은 이만한데 크림이 이만큼 들어있고 빵만 한번.
나 이거 무슨 맛인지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. 대기업 빵 있잖아. 음. 삼립이나 뭐 이런 대기업 그런 빵 맛이야 그냥. 자기는?
뭐라 그래야 되지? 좀 뻣뻣하다고 그런가?
응.
딱 그런 느낌.
부드럽지 않아. 크림 한번 먹어볼까요?
이렇게.
크림이 풍족한 느낌은 아니다, 그치?
네, 진짜. 음?
어때요?
슈크림은 전형적인 슈크림 빵이에요.
음, 음, 그냥 대기업 맛이야.
파리바게뜨 슈크림. 딱 대기업 맛이네요, 진짜.
추천을 할 수 있나요, 없나요?
실패.
<laughs> 저도 추천까지는 아니고 모양은 귀여운데.
모양은 추억을 좀 떠올릴 수 있게 해줬는데 그냥 추억팔이만 하고 끝납니다. 사지 마세요.